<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버니어 캘리퍼스의 역사와 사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대림대학교 미래자동차공학부 이일권 교수입니다. 버니어 캘리퍼스는 물체의 길이와 외경, 내경과 깊이를 측정할 수 있는 측정기 있는데요. 본체는 어미자라는, 영어로 하면 이제 메인 스케일, 한자로 하면 뭐 본척이라고도 하는 그런 눈금자와 어미자의 십구 밀리미터를 이십 등분한 거, 요건 삼십구 밀리미터를 요거 같은 경우는 이십 등분한 겁니다. 그래서 아들자라고 하는 게 이제 서브 스케일인데, 요걸 이제 버니어 스케일, 부척이라고도 또 합니다. 그 아들자의 한 눈금이 영 점 구오 밀리미터인데요. 요걸 이제 따라서 어미자와 아들자의 한 눈금의 차는 영 점 영오 밀리미터로 일에서 영 점 일 밀리미터에서 영 점 구오 밀리미터를 빼면은 이렇게 이제 영 점 영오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이십분의 일 밀리미터까지 측정할 수 있습니다. 영 점 영오 밀리미터까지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한 눈금이, 이 밑에 한 눈금이 이제 영 점, 아들자의 눈금이 한 눈금이 영 점 영오 밀리미터에 해당이 되죠. 요건 이제 노기스라고도 하는데, 뭐 저도 이제 현장에서 많이 쓰, 어, 썼었고, 처음에 현장에 갔을 때 노기스 가져오라고 해가지고 상당히 당황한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 이 노기스라고 하는 거는 독일어의 노니우스의 일본어식 발음인데요. 휴대가 편하고 이 버니어 캘리퍼스는 사용하기 쉬워서 현장에서 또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뭐 실험실 같은 데서나 그런 데서도 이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 실험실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버니어 캘리퍼스의 역사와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버니어 캘리퍼스 역사를 보면 어미자의 한 눈금에 나머지를 정확하게 있는 측정기로 발명한 사람의 이름을 붙여서 부척 또는 버니어라고도 하는데요. 버니어는 천오백사십이 년 포르투갈의 수학자 누네스, 아까 이게 노기스라고 독일어로 이제 누네스라고 했는데 아마 처음에 그 착상했었던 그분의 이름을 따가지고 아마 그렇게 불렀었던 것 같습니다. 천육백삼십일 년 프랑스의 수학자, 수학을 했었던 분들이 에, 요걸 이제 발명을 했죠. 그 베르, 베르니에, 이분은 이제 그 영어식으로 하면 버니어라고 하는데, 이 베르니에라고 하는 분이 제작을 했는데, 요게 이제 영국으로 넘어가면서 버니어라고 명칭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이후 영국의 산업혁명, 뭐 백오십 년 전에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세계가 대변혁이 일어난 거죠.
에, 일어난 다음에 기계공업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물체의 치수를 정확하게 측정할 측정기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버니어를 측정기로 서-, 채택했고, 외경, 내경 및 두께를 측정하는 캘리퍼스라고 하는 게 여기 이제 옛날부터 이런 게 있었는데 요거에다가 합쳐가지고 버니어 캘리퍼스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길이와 외경 측정, 내경 측정, 고정 나사가 있고요. 아들자가 있고 위에 거는 이제 어미자라고 하고, 이제 요거는 이제 빼서 깊이 측정을 할 수가 있는, 어, 있죠. 요 게이지 자체가. 자, 버니어 캘리퍼스 측정을 보면은 버니어 캘리퍼스는 길이와 외경, 내경 및 깊이를 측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길이하고 외경을 이제 측정을 하게 되면은, 예, 여기서 이제 어미자하고 아들자 눈금을 봅니다. 아들자의 눈금의 값이 요 밑에 눈금의 값이 영이 어디에 위치해, 와, 위치해 있느냐 그걸 보는 거예요. 어미자 본척에 위치하는 점을 찾는데 여기 보면 삼십이 밀리미터에 조금 지나서 위치가 돼 있죠. 그래서 삼십이 밀리미터를 쓰고, 그 다음에 어미자와 아들자 일치되는 점을 찾게 되면은 여기 일치되는 딱 점을 찾게 되면은 여기 일치되는 점을 찾게 되면은 영 점 칠공, 여기 영 점 칠공이 눈금당 하나당 영 점 영오니까 십사 곱하기 영 점 칠공, 뭐 그냥 그 요렇게 계산을 하면 시간이 좀 걸리니까 여기 다 눈금이 있습니다. 그냥 바로 읽으면 읽으시면 돼요. 영 점 칠공 밀리미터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측정값 삼십이 밀리미터에다가 영 점 칠공을 더해주면 삼십이 점 칠공이 나와서 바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편리한 측정기죠, 요게. 내경 및 단차 측정. 뭐 단차는 이제 뭐 선반 같은 공작기기에서 가공할 때 단차가 져 있을 때 그런 단차도 이제 여기서 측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요건 이제 내경 측정, 제가 풀통 뚜껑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측정을 한 건데요. 아들자의 눈금 영의 값이 어디에 위치해 있나 이제 그걸 보면은 이십팔 밀리미터에 위치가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미자와 아들자의 일치되는 요 점을 찾으면은 요게 영 점 오, 여기 오하고 가운데 부분에 딱 위치돼 있죠. 영 점 오 곱하면은 이렇게 영 점 오가 나옵니다. 영 점 오, 영 점 영오에다가 십일 곱하면 영 점 오가 나와요. 그래서 이십팔 밀리미터에다 영 점 영오를, 아, 영 점 오를 더해주면 이십팔 점 오오 밀리미터. 자, 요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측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 버니어 캘리퍼스는 굉장히 아주 그 요긴하게 쓰입니다. 현장에서도 쓰고 항상 뭐 조금 크기가 좀 더 작으면 저는 쓰면서 보면 좀 작으면 좋겠지만은 여기 그 주머니 아주 폭해서 이렇게 아주 딱 넣어가지고 다니면 되는데 뭐 요 정도가 맞다고 생각을 해서 보통 이제 가장 작은 게 뭐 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 현장에서 또는 실험실에서 많이 쓰는, 뭐 자동차 현장에서도 많이 쓰고 있어요. 예, 저도 계속 그 학생들 가르치면서 쓰고 있으니까 그 버니어 캘리퍼스의 역사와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다음엔 좀 더 제가 좋은 내용을 가지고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